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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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양815입니다. 이곳은 인천 계양구 계산 국민체육공원에서 펼쳐지는 계양산 국악제 둘째 날 현장인데요. 공연을 보시러 체육공원에 입장하시는 분들의 질서를 바로잡고 교통 흐름의 원활함과 도우미 역할을 해주시는 인천 계양구 자율방범대원들의 지도 편달 사진과 공연의 사진을 찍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요, 유튜브, 카카오TV, 네이버TV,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에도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계양815를 검색하셔서 영상을 찾아보시면 되고요. 각 SNS에 광고도 따라 붙는데요. 영상 제작자에게는 0.1의 이익이나 수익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자율방범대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자율방범대가 2022년 4월 5일 70년 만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 법제화가 되었다고 하네요. 대한민국에서 자율방범대원으로 활동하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신분증은 의무적으로 소지하셔야 되고요. 활동 범위는 범죄 예방을 위한 순찰과 신고, 청소년 선도, 보호 등으로 규정했다고 하네요. 복장이 경찰과 유사한 형태로는 하지 않기로 했고요. 자율방범대원님들의 아름다운 선행 활동을 보고 있으니까요. 참 멋지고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관람객으로 엄청 많은 계양 구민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박수로 응원해 주시고요. 어린아이들도 퓨전적 국악 음악을 들으며 춤추는 모습에 오늘 같은 기쁜 날이 있을까 싶네요. 이 화사한 날씨에 즐거운 기쁨과 행복을 만들어주신 계양구청 문화체육관광과 담당자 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려야겠네요. 계양구청 문화체육관광과에 더욱 감사를 드리고 싶은 것은요, 조금만 따라오시면 아실 텐데요. 계양산 국악제는 재능 있는 국악인들을 발굴 육성하여 권위 있는 음악 등용문으로서의 정착과 전통 국악제를 개최함으로써 전국 문화예술인들의 교류 화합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서라는데요. 계양 구민에게는 새로운 볼거리를, 참가자에게는 더 넓은 용기와 기량을 경험하게 해주는 곳이니까요.
그래요. 다시 자율방범대 이야기를 하자면요. 인천 계양구 자율방범대는 1992년 250여 명으로 창설이 되었다고 하네요. 6일 지방선거 계양구청 구청장 예비후보로 나오신 이병학, 박혜진 예비후보도 자율방범대 출신이고요. 하여튼 자율방범대는 비영리 봉사단체이기도 하네요. 다시 한번 인천 계양구 자율방범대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인사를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계양815였습니다.